삼성 에스디에스 컨소시엄이 전남을 국가 에이아이 컴퓨팅센터 후보지로 선정했다는 소식이 알려지자 강기정 광주광역시장은 곧바로 긴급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. 강 시장은 국가 에이아이 컴퓨팅센터 광주 설립은 단순한 지역 안배 공약이 아니라 에이아이 산업을 세계 삼 강으로 올리기 위한 이재명 대통령의 전략이었다며 후보지 선정이 기업의 이해관계로만 결정돼서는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. 눈물을 보이며 한동안 말을 잇지 못하던 강 시장은 광주만이 에이아이 발전을 위한 속도와 집적을 동시에 잡을 수 있는 유일한 도시라며 다시 한번 정부와 기업에 호소했습니다.
지금 대한민국의 에이아이는 속도와 집적이 관건입니다. 지금까지 만반의 준비를 마친 광주는 대한민국 에이아이 삼 강을 위한 미래 구상도 확실히 마련해 두었습니다.
광주 지역 국회의원과 광주시의원들은 각각 국회와 시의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부지와 전력, 인재, 기업 생태계 등을 이미 갖춘 광주가 국가 에이아이 컴퓨팅 센터의 최적 도시라고 강조했습니다.